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결단을 내렸습니다. 52년이라는 숫자는 군 조직 개편 이야기에서 거의 나오지 않는 시간 단위입니다. 그런데 최근 해외 군사 전문 매체들이 이 숫자를 집요하게 끄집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로이터와 AP가 한국 국방 개편 흐름을 분석하면서 공통으로 짚은 지점은 한국 해병대가 다시 작전 통제권의 중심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단순한 조직 조정이 아니라 해병대라는 존재를 한국 군사 전략의 전면으로 끌어올리는 구조 변화라는 평가가 붙었습니다. 외신들은 이를 한국판 원정 전력의 재등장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가 그동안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를 떠올리면 이 변화의 무게가 바로 느껴집니다. 1973년 사령부 해체 이후 해병대는 해군 소속으로 남아 있었고 작정원과 예산 편성의 핵심 고리는 항상 해군을 거쳐야 했습니다. 베트남전에서 사단 단위로 투입되며 전장을 뒤흔들던 조직이 이후에는 서북도서 방어와 고정 임무에 묶여 있었습니다. 외신들이 이 시기를 두고 한국 해병대의 잠재력이 구조 안에 갇혀있던 시기라고 표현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 로이터는 한국 정부가 해병대의 작전 통제 구조를 분리하는 방향으로 논의를 구체화하고 있다는 점을 짚었습니다. 해군 소속은 유지하되 육군, 해군, 공군 참모총장과 유사한 지휘 감독 권한을 부여하는 구조입니다. 이 경우 해병대 사령관의 위상은 중장에서 대장급으로 격상될 수 있고 독자적인 작전사령부 창설까지 검토 대상에 오르게 됩니다. 외신들은 이 구조를 준사군 체제라는 표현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해외 분석가들이 특히 주목한 것은 예산과 무기체계입니다. 지금까지 해병대 전력 증강은 해군 우선순위와 충돌하는 순간마다 속도가 늦어졌습니다. 상륙함, 헬기, 상륙장갑차 같은 핵심 자산은 항상 해군 작전 계획과 연결돼 있었고 해병대 단독 요구가 반영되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AP는 이 점을 들어 한국 해병대가 정신력으로 버텨온 조직이라는 오래된 이미지에서 벗어날 전환점이 열렸다고 분석했습니다. 정량적 수치로 보면 변화의 의미가 더 분명해집니다. 현재 한국 해병대 병력은 약 2만 9천 명 수준으로 미 해병대 약 17만 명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규모만 보면 이미 중견급 원정 전력을 갖춘 셈인데 작정원과 예산의 자율성이 제한돼 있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외신들은 이 병력 규모에 독립적 지휘체계가 결합될 경우 동북아에서 가장 빠르게 투입 가능한 상륙 전력으로 재정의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최근 해병대가 독자적으로 추진한 고속 상륙정 사업이 자주 언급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사업은 해군 승인 절차를 최소화한 첫 사례로 해병대가 필요한 플랫폼을 직접 설계 요구 단계부터 관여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컸습니다. 해외 방산 전문 매체들은 이 사례를 해병대 예산 자율화의 시험대라고 표현했습니다. 단일 사업 규모는 수천억 원 수준이지만 그 상징성은 훨씬 컸다는 평가입니다. 외신 분석에서 빠지지 않는 비교 대상은 미 해병대입니다. 미 해병대는 미 해군 소속이지만 항공기부터 장갑차, 미사일까지 독자 운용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F-35B 운용, 원정기동부대 편성, 신형 상륙전 교리까지 모두 해병대 중심으로 설계됩니다. 로이터는 한국 해병대 개편 논의가 이 모델을 완전히 복제하는 것은 아니지만 방향성은 분명히 닮아 있다고 짚었습니다. 이 변화가 왜 지금 나왔느냐는 질문도 이어집니다. 외신들은 북한 변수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다고 봅니다. 서해오도, 한반도 연안, 그리고 유사시 해외 파병까지 고려할 때 한국은 고정방어 전력과 기동 타격 전력을 분리해 운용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해병대가 그 기동 전력의 핵심 축으로 다시 설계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해병대 독립 논의는 단순히 조직의 명칭이나 계급 문제를 넘어섭니다. 작정원, 예산, 무기체계 도입 구조가 동시에 움직이는 변화입니다. 해외 매체들이 이 사안을 한국 군사력 재편의 신호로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흐름이 실제로 구현될 경우 해병대는 다시 한번 한국 군사 전략의 날카로운 비수가 될 가능성을 열어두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외신들이 읽어낸 한국 해병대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 매체들이 본격적으로 파고드는 지점은 준사군 체제가 실제 전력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느냐입니다. 조직 위상 상승이 곧바로 전투력으로 이어지지 않는 사례는 세계적으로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외신들은 한국 해병대의 경우 무엇이 달라질 수 있는지를 아주 구체적인 항목으로 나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작전 범위, 무기 도입 구조, 그리고 주변국의 대응 계산입니다. 우선 작전 범위부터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해병대는 서북도서와 수도권 서측 방어라는 고정 임무에 묶여 있었습니다. 이는 전력 낭비라는 평가를 해외 분석가들로부터 꾸준히 받아왔습니다. 상륙과 기동을 전제로 훈련된 병력이 방어 진지에 고정되면 상대는 그 위치를 계산해 넣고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이터는 해병대가 독자 작전권을 확보할 경우 고정방어 임무 상당 부분을 육군에 넘기고 상륙, 기습, 차단 임무에 집중하는 구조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경우 해병대는 언제 어디에서 등장할지 예측하기 어려운 전력으로 다시 설계됩니다. 무기 체계에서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해병대 중화기 도입은 항상 후순위였습니다. 예산 구조상 육군 우선, 해군 다음이라는 순서가 굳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작전사령부가 창설되고 독자 예산 항목이 생길 경우 해병대는 필요한 무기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해외 방산 전문지들은 이 대목에서 한국 해병대가 가장 먼저 손댈 분야로 대함 및 대지 정밀 타격 전력을 꼽고 있습니다. 서해 도서와 연안 환경에서는 사거리 수십에서 수백 킬로미터급 정밀 타격 자산이 전력 억제 효과를 극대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자주 언급되는 비교 사례가 필리핀 해병대입니다. 필리핀은 선방어를 맡은 해병대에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배치하면서 해군과 공군의 부담을 동시에 줄였습니다. 이 사례를 인용한 해외 매체들은 한국 해병대가 비슷한 구조를 선택할 경우 북한의 해안포병과 장사정포 위협 계산 자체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다고 분석합니다. 서해 5대 단순 포병이 아니라 정밀 타격 자산과 대공방어 체계가 결합되면 북한 입장에서는 국지도발의 비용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전차와 기갑 전력도 빠지지 않습니다. 현재 해병대는 K1 전차를 운용하고 있지만 상륙 이후 돌파 작전과 생존성을 고려하면 한계가 분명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해병대가 준 사군체제로 격상될 경우 최신형 전차를 소량이라도 우선 배치해 상륙 돌파력을 확보하려 할 가능성을 거론합니다. 이는 단순 화력 강화가 아니라 상륙 이후 내륙으로 빠르게 확산할 수 있는 심리적 압박을 상대에게 주는 효과를 노린 선택으로 해석됩니다. 항공전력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지금까지 해병대 항공은 해군 항공전력의 보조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독립성이 강화되면 공격 헬기와 무인기 운용 범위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해외 매체들은 특히 상륙함과 연계된 공격 헬기 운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상륙함에서 바로 출격하는 공격 헬기는 해안 방어선을 단시간에 무력화할 수 있고, 이는 북한뿐 아니라 주변국 해군에게도 새로운 계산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 변화는 주변국 대응 계산에 즉각적인 파장을 줍니다. 북한은 해병대가 기동전력으로 복원될 경우 해안 방어와 후방 예비 전력을 동시에 늘려야 하며, 이는 이미 압박받는 재정의 추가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중국 역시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반도 인근 상륙 전력이 강화되면 서해와 동중국해에서의 해군 배치와 대응 시나리오를 다시 짜야 하기 때문입니다. 동맹 차원에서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미 해병대는 이미 한국 해병대를 핵심 파트너로 보고 연합 상륙 훈련을 확대해왔고, 한국 해병대가 독자작전 능력을 갖추면 연합작전에서의 역할도 방어보조에서 기동선봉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한국 군사력이 한반도 방어를 넘어 지역 안정에 기여하는 전력으로 인식되는 전환점이 됩니다. 결국 준사체제 논의는 명예회복이 아니라 전력 운용 방식의 재설계입니다. 정신력 중심 이미지를 넘어 정밀 타격과 기동으로 상대의 계산을 흔드는 전력으로 진화하는 과정이며, 해병대가 바다와 육지를 동시에 장악하는 전력으로 돌아오는 순간 한국 군사력의 성격은 한 단계 상승하게 됩니다. 다음은 25년 3월 28일 한중미 공군 영상입니다. 우리 군의 F-15K 전투기가 AIM-9X 공대공 미사일로 단숨에 표적을 명중시킵니다. 한국의 주력 전투기 중 하나인 F-15K는 도입 당시 미국이 운용하던 F-15E 전투기보다 오히려 더 좋은 성능을 갖추고 있어 전 세계를 놀라게 했던 전투기인데요. 한국은 F-15K를 통해 2000년대 중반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공군 전력을 보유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비록 5세대 전투기의 등장으로 과거만한 위용을 보여주진 못하지만 F-15K는 또 한 번의 성능 개량을 통해 2048년까지 우리 영공을 수호할 예정입니다. 지금껏 미국이 전 세계를 상대로 군사력을 과시할 수 있었던 기반에는 압도적인 공중전력과 제공권 확보가 있었습니다. 항시 미국은 전쟁이 시작되면 제공권을 확실히 장악한 이후 지상군을 투입하였으며 1950년에 발발한 한국전쟁 이래 미 공군이 제공권을 잡지 못한 전쟁은 단 한 번도 존재하지 않을 정도인데요. 사실 한국 공군 전력을 미국과 비교하는 것은 민망할 정도로 양국의 공군력 격차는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미국제 전투기를 라이선스 생산하는 과정에서 항공기술을 축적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자체적으로 4.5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 공군의 우수성과 기술, 전술 교리를 배우고 응용하는 것은 우리 공군의 발전을 위해 중요한 요소입니다. 게다가 현재 동아시아는 주변국들의 공군력 증강이 눈에 띄게 가속화되고 있어 지금의 전력에만 만족해서는 안 되는 안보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더 많은 F-35 전투기를 도입하고 있으며 중국은 자체적으로 5세대 전투기를 개발하여 실전에 배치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북한조차도 러시아에 대한 파병을 빌미로 수호이 27, 미그 29 등을 보충하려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공군도 계속해서 전력을 증강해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강의 미국 공군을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공군 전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살펴보고 주변국의 공중전 위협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전장에서 제공권은 전투의 양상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제공권을 확보하지 못한 국가는 전투기 이외에도 폭격기나 공격 헬기 등 아군을 지원할 수 있는 공중자산을 운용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공권을 빼앗기는 순간 해당 국가의 지상군은 별다른 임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되는데요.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 이탈리아의 군사학자 줄리오 두에가 제공권이란 군사저서를 집필한 이래 전 세계의 전장은 공군력이 점점 더 중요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방증하듯 미국 공군은 세계 최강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주요 전술기 전력만 살펴보더라도 180대 이상의 F-22 랩터를 필두로 500대 이상의 F-35, 200대 이상의 F-15EX, 800대 이상의 F-16 계열 전투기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F-35와 F-15EX는 아직도 추가 생산을 진행하고 있어 지금 이 시각에도 보유 전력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F-22 랩터 이전에 세계 최강의 공중우세 전투기로 활약했던 F-15CD가 주방위군으로 이전 및 퇴역 절차를 밟고 있을 정도이니 미국 공군의 강력함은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정도인데요. 반면 한국은 39대의 F-35를 필두로 59대의 F-15K, 165대의 F-16 계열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F-15K와 131대의 KF-16은 각각 해당 계열의 최신 기체인 F-15EX와 F-16V급으로 성능을 개량하고 있어 전력 강화가 이어지고 있으며 120대의 KF-21이 전력화되면 노후화된 KF-5를 모두 퇴역시키는 방식으로 신규 전력을 보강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한국 공군의 전력을 미국과 비교한다면 F-35는 미국 대비 약 7% 수준을 보유한 셈이며 20대가 추가되어 59대를 운용하게 된다면 미국 대비 11% 수준의 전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미국은 우리보다 더욱 빠르게 F-35 물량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한국의 5세대기 보유량이 미국과 더욱 큰 차이로 벌어질 것이며 현대공중전에서 5세대 전투기의 가치를 고려할 때 한국은 KF-21의 블록3 개량 또는 F-35 직도입 등을 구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F-15 계열과 F-16 계열 전투기는 한국이 미국 대비 각각 20% 이상의 수준을 보유하고 있어 나름대로 강력한 공군 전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공대공 능력을 기준으로는 해외에서 일본 자위대와 호각 이상의 능력을 지녔다고 평가받는 만큼 전투기 전력은 우수한 축에 속합니다. 다만 지금껏 한국 공군은 전투기를 보강하는 데만 초점이 맞춰진 나머지 상대적으로 지원 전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2011년이 되어서야 E737 조기경보기 4대를 도입하였으며 공중급유기도 2010년대 후반에 처음 도입되는 등 뒤늦게 지원 전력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미국이 구식 전력까지 합쳐 470대 이상의 공중급유기를 운용하고 있고 조기경보기를 비롯한 경보, 정찰, 수색, 지휘 등을 위한 특수임무항공기를 170대 이상 운용한다는 점과 비교하면 한국 공군은 지원 전력 측면에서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특히 전투의 승패는 무기체계의 우수성에 의해 갈리지만 전쟁의 승패는 보급과 지휘에 의해 갈린다는 점을 고려할 때 절대로 지원 전력의 중요성을 낮잡아 봐서는 안 되며 한국 공군의 작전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러한 전력도 함께 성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한국 공군은 나날이 커지는 중국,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더 많은 전투기를 확보해야 한다는 지적도 받고 있는데요. 현재 보유한 전투기 전력은 공대공 측면에서 일본과 대등하다는 평가를 받을지 몰라도 신규 전력 강화와 노후기종 퇴역 등을 고려하면 최소 60대 내외 전투기가 더 필요합니다. 한국이 주변국을 상대로 우리 영공을 방어하는 데 필요한 전투기 수량은 못해도 420기 이상입니다. 이는 현재 공군이 보유한 조종사 현황, 전투기 가동률, 주변국의 공중전력 등을 분석하여 도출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보유할 예정의 F-35와 KF-21까지 합쳐도 400대 이상의 전투기를 보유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FA-50은 제공권 싸움이 어려운 경전투기이며 퇴역을 눈앞에 둔 KF-5 등을 제외하면 F-35, F-15K, KF-16, KF-21처럼 적 전투기와 제공권 싸움이 가능한 전투기는 360대 내외 수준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한국 공군은 지금의 평가와 전력에 만족해서는 안 되며 KF-21의 블록 1/2 전력화가 완료된 다음의 시대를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세대 전투기로 개량될 KF-21의 블록3, KF-21EX가 더욱 중요해지는데요. 일각에선 이제 겨우 블록1 생산에 들어간 KF-21의 5세대기 개량을 언급하면 이를 폄하하려는 언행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투기 개발은 결코 단기간에 완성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기술적 난이도를 고려할 때 지금부터 주요 기술을 연구하더라도 2030년대에 예정대로 KF-21 블록3가 전력화될 수 있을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KF-21의 초기 설계 단계부터 스텔스기 개량을 위한 외형 설계에 집중했으며 철저한 사전 준비를 기반으로 KF-21의 개량을 더욱 서둘러야 합니다. KF-21 블록3는 내부 무장창을 장착하여 레이더 피탄 면적을 낮추고 동체 내부에 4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도록 제작될 예정이며 한국은 KF-21 블록3 이외에도 다양한 성능 개량형을 통해 부족한 전투기 수량을 확보하는 방안을 끊임없이 연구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군이 성능을 개량하기로 결정한 F-15K만 하더라도 2030년대 초중반까지 모든 기체를 개량한 후 2048년까지 사용할 예정인 만큼 우리 군은 2030년대와 2040년대에도 계속해서 후속 기종 전력화를 고민해야 하고 그래야만 퇴역하는 전투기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주변국의 군사적 위협을 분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항공굴기를 내세우며 전력을 강화하는 중국의 공군 전력은 언제든 한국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 한국과 중국은 공중거리가 매우 짧기 때문에 육군이나 해군의 군사 충돌이 발생하더라도 공군과의 연계작전이 더욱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중국의 육군이나 해군이 한반도에서 군사작전을 수행한다면 짧은 공중거리를 통해 중국 공군의 화력 지원을 손쉽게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중국을 상대로 한반도 상공의 제공권을 절대 내줘서는 안 되며 공군의 활약이 절대적인데요. 한국이 중국 공군과 교전을 치른다면 최소 64대의 제니10을 상대해야 합니다. 중국은 하나의 공군 부대를 완편하게 되면 32대의 전투기를 배치하게 되는데 북부전구 예하에 편제된 중국 공군 중 제니10을 사용하는 부대는 2개이니 한국은 최소 64대의 중국제 5세대기를 저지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또한 이것조차도 최소한의 수량을 상정했을 경우이며 유사시 중국군 예하의 다른 공군 부대에서 제20을 추가로 지원하게 되면 한국 공군이 상대해야 할 적성국의 5세대 전투기는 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한국 공군이 중국의 무력 도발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5세대 전투기를 어떻게 제압하느냐가 관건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한 최적의 전략은 F-35와 KF-21의 유기적인 작전 수행입니다. F-35는 현존하는 전투기 중에서 가장 우수한 카운터 스텔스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최고 속도가 마하 1.6에 불과하고 선회력 등 전반적인 기동성 지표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전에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 공중에서 매복하지 않는다면 기동성이 뛰어난 제20을 상대로 확실한 우위를 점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F-35가 우수한 카운터 스텔스 능력을 바탕으로 적기를 추적하고 뛰어난 기동성을 지닌 KF-21이 F-35의 부족한 기동성을 보완하며 적기를 요격하는 연계작전을 구사한다면 한국 공군은 중국의 5세대 전투기 전력도 손쉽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KF-21은 아시아에서 최초로 4발의 미티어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전투기이기 때문에 장거리 교전 능력이 매우 우수하며 쌍발 엔진을 장착하여 기동성 측면에선 F-35보다 한 수 위의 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군의 전투기를 요격하는 임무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우리 군은 KF-21의 전력화를 더욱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한국은 우수한 지대공 미사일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요. 한국은 국토 면적이 넓지 않은 데 반해 다량의 지대공 미사일 체계를 구축하여 방공 밀집도가 높은 축에 속합니다. 따라서 전투기 간의 공중전과 더불어 지상에서 중국 전투기를 요격할 수 있는 지대공 미사일을 지원한다면 한국 공군은 조금 더 안전한 방향으로 적군을 제압하고 전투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전략적 장점도 얻을 수 있습니다. 현대전장에선 공중전을 절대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제공권의 전략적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으며 중국은 항공굴기를 내세우며 자국의 전투기가 미국과도 자웅을 겨룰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보 환경 속에서 우리 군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수호하기 위해서는 KF-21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자국 전투기를 개발하고 성능을 발전시킴으로써 지금보다 한층 더 강력한 공중전력을 구현해야 할 것입니다.